가시오가피 나무입니다. 새순이 와, 어제 비가 왔다고 해가 얼마 전에 찍은 영상은 조그만 했는데 벌써 이만큼 자랐습니다. 이야, 지금 이야, 많이 자랐어요. 가시오가피 나물 무침도 맛있고 장아찌도 이거 은근 맛있어요. 이 가시오가피는 오장육부를 이롭게 한다 하잖아요. 몸에도 좋은 가시오가피 새순으로 이제 갓 올라오는 여리여리여릿한 이 새순으로 오븐에는 뭘 할까? 이거 다 채취해 가서 무침도 해먹고 장아찌도 해먹고 다 해먹어 보려고 합니다. 요 어, 독특한 쌉스름한 맛, 그걸 저는 즐깁니다. 몸에 쓴 것은 몸에 좋고 단 것은 몸에 해롭다 하잖아요. 이 쓴맛이 몸에 좋다고 하니 그 쓴맛이 달게 느껴지는 저도 나이가 되었답니다. <laughs> 해서 이 쓴맛을 즐깁니다. 애들은 정말 애들, 우리 딸내미들 못 먹습니다. 이걸 어떻게 먹어 하면서 안 먹습니다. 저도 그 나이에 그랬습니다. 지금은 쓴맛이 더 좋고 정말 달달한 라떼 같은 거 저 못 먹습니다. 너무 달아요. 어, 먹을 때마다 아, 몸에 안 좋겠다, 몸에 안 좋겠다 이 생각만 더 들고 이렇게 쓴맛이 나는 나물 정말 좋아합니다. <laughs> 많이 많이 채취해서 모든 요리 다 해봅니다. 채취해봅니다. 많이 채취했습니다. 아, 아, 손질도 다시 해야 돼요. 오, 장아찌. 가시오가피 장아찌는 담아놓으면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. 너무 좋아하는 건데 장아찌로 담아놓으니 그닥 그렇게 쓴맛도 나지 않습니다. 좋아하는 조금 더 많이 많이 따면 되는데 아유, 따는 것도 일이다. <laughs> 높은 곳에 있고 따는 것도 일입니다. 많이 따면 많이 담는데 어쨌든 많이 땄어. 많이 땄습니다. 요 일일이 가서 또 앉아서 손질을 해야 됩니다. 끝부분, 끝부분에 있는 요거 다 떼고, 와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 이것도 손질하는 것도 일인데 순식간에 해버렸습니다. 물이 끓으면 소금 조금 넣고 가시오가피, 아, 양이 많습니다. 살짝 데쳐줍니다. 가시오가피나물 데치니까 쓴맛이 확 올라옵니다. 어, 쓴맛을 크게 싫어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어, 좀 쓴맛이 강해서 물에 어, 한 반나절 저는 담궈 둡니다. 그러면 쓴맛이 조금은 달아납니다. 간장물 끓여줍니다. 생수 육백 밀리리터 넣습니다. 양조간장 이백 밀리리터 넣습니다. 매실청 백 밀리리터 넣습니다. 설탕 반 컵 넣습니다. 여기에 다시마 한 조각 넣고 끓여줍니다. 팔팔 끓으면 식초 이백 밀리리터 넣습니다. 소주 이백 밀리리터 넣습니다. 십 분 끓였습니다. 이제 다시마를 건져주면 끝입니다. 가시오가피 장아찌 이제 담아봅니다. 향이 엄청 좋아요. 여기에 끓인 간장물 부으면 끝입니다. 간편하고 아주 간편하고 오래 먹을 수 있습니다. 작년에도 조금 담았는데 나눔도 안 하고 아껴 먹었습니다. 은근 맛있는 게, 장아찌도 은근 맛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가시오가피 장아찌. 간장물도 딱 정확하게, 양이 많으면 더 담으면 좋은데 양이 많지가 않아서 아직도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조금 컸다 싶은 거는 이렇게 장아찌로 담고 지금 또 올라오고 있는 것은 음, 무침으로 해 먹을까 합니다. 완전 몸에 좋은 약입니다. 약. 최고의 보약. 오장육부를 이롭게 하는 가시오가피로 장아찌 담아보았습니다. 영상을 마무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